증명서 제출 기한 연장 요청. 나의 이름은 피터 잭슨이고 나는 생각 중입니다. 지원하는 거 이 프로그램에. 목적격 관계대명사지. 대학교가 제공하는, 목적어 없고, 대학교가 제공하는 프로그램에 어, 여기 프로그램 지원하려고 생각 중인데 나는 발견했습니다. 접속사 that. 증명서 백 시간의 증명서야. 상담 경험에 백 시간의 증명서가 어, 요구되어진다라는 것을 알았대. 어, 지원을 하려면. 하지만 나는 생각하지 않아요. 내가 아마도 완료할 수 있을 거라고. 그 요구되어지는 상담 경험을 현재 마감 기한일까지. 지금 문제가 생겼어. 그래서 만약 가능하시다면, 이 형광펜 부분이 하고 싶은 얘기였지 결국. 어, 나는 정중하게 요청합니다. 연장을, 그 마감 기한일에 연장을 요청합니다. 언제까지? 여름방, 여름방학 끝날 때까지. 자, 나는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어요. 얻는 것을, 그 증명서를. 그리고 나는 확신해요. 여기 대시 생략이지. 내가 제출할 수 있을 거라고. 그것을 그때까지. 나는 이해합니다. 중요성을. 어, 그 다음에 지원 과정. 그 따라오는, 따라오는 지원 과정의 중요성을 다 이해하고 있고, 그리고 나는 대단히 감사해 합니다. 감사할, 나는 대단히 감사할 거예요. 여러분의 고려에 이 요청 고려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이 말이지. Look forward to, 이거 전치사지. 전치사. 어, 학수고대 합니다. 여러분의 당신의 답변을 기다리고 있, 있습니다.